사랑과 기다림. 이십 세기 문학에 절대적 영향을 준 금세기 최고의 시인은 당연 티에스 엘리엇으로 본다. 시월은 가장 잔인한 달. 죽은 땅에서 라일락을 키워내고 시작되는 시 황무지가 생각난다. 그리고 나서 그대와 나, 그러면 우리 떠나갑시다. 지금 저녁은 마치 수술대 위에 마취된 환자가 되어 하늘을 배경으로 펼쳐 있습니다. 프로프록의 연가입니다. 아, 일부로 시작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종교적 이상주의에 영향을 받은 엘리엇은 그리스도교 사상가로서의 변모로 충전된 시들이 구석구석에 엿보입니다. 오십육 세가 되어 쓴 시집 사중주는 음악의 형식을 시에 원용해 보고 싶은 생각으로 실내악의 형식을 빌어 완성한 강력한 종교적 색채가 풍기는, 어, 작품을 마음 깊이 소개합니다. 나는 나의 영혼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조용히 기다려라. 그리고 희망 없이 기다려라. 어쩌면 희망은 그릇된 것에 대한 희망일 것이기 때문이다. 사랑 없이 기다려라. 왜냐하면 사랑도 그릇된 사랑에 대한 사랑일 것이기 때문이다. 여기 신앙이 있다. 그러나 신앙과 사랑과 희망은 모두 기다림 속에 있는 것. 돌아온 상아로 잘 알려진 두 아들과 아버지의 모습은 기다림의 진정한 의미가 과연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한다. 집으로 돌아오는 작은 아들의 입장에서 보면 돌아옴이지만 아들을 맞이하는 아버지의 입장에서 보면 기다림인 것이다. 그래서 루카는 집으로 돌아오는 작은 아들을 멀리서 본 아버지라고 표현했다.
집으로 돌아오는 아들을 보았다면 아버지는 언제나 어디서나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을 것이다. 그에 비하면 큰아들은 아버지와 항상 함께 있었지만 집 가까이에서 들려오는 노랫소리를 듣고서야 아우가 돌아온 것을 알았다. 한마디로 형은 동생을 기다리지 않았던 것이다. 이처럼 멀리서 본 아버지와 가까이에서 본 형의 차이는 기다림의 차이이며 기다림의 차이는 결국 사랑의 차이인 것이다. 사랑은 기다림으로 연결된다. 밤은 낮을 기다리고 낮은 밤을 기다린다. 그리하여 하루가 흘러간다. 겨울은 봄을 기다리고 봄은 겨울을 기다린다. 어느 사이 일 년이 흘러간다. 그리고 계절은 간다. 우리 집 앞마당에 감꽃이 필 때 두 살 터울의 누나와 함께 감꽃 주워 실에 꿰어 목에 걸고 하나하나 솎아먹던 내 유년의 어느 날 어머니는 홀연히 집을 떠나셨다가 문득 집으로 돌아오셨다. 어린 자식들을 보고 싶은 마음이 가슴에 매이어 모든 것을 다 참기로 하고 다시 오셨다는 것이다. 누이와 나는 어머니가 보고 싶어 서럽게 울었다. 강물 같던 그리움에 눈물을 글썽이며 어머니 품에 안기었다. 나는 그때 어머니 가슴의 따뜻함을 두 볼에 느껴, 두 볼에 느껴보지 못했다면 진정한 사랑의 체온을 모르고 사는 불행한 사람이었을 것이다. 사랑과 그리움, 기다림의 세월. 숱한 세월이 강물처럼 흘러가서 영원이 된다. 삶은 죽음을 기다리며 죽음은 삶을 기다린다. 하나님은 인간을 기다리며 인간은 하나님을 기다린다. 기다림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한다는 생각 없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인간을 기다린다는 생각 없이 기다리시고 계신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신 것이다. 종교와 사랑과 희망은 모두 기다림 속에 있는 것이라고 노래한 티에스 엘리엇의 시처럼 전능하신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의 신앙은 결국 먼 발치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기다리고 계시는 아버지의 곁으로 돌아가는 축복의 여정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 시인 안주옥입니다.